이 세상의 끝을 주제로 하는 사진 공모전인데 여름방학 동안 너네들이 이 세상의 끝을 찍었으면 좋겠어.
근데 왜 과제를 저런 걸 내줘?
그러면 신창역 가볼래?
거기가 어딘데? 처음 들어보는데.
그 내가 집에 가면서 봤거든? 근데 1호선 끝이야.
아, 우리 이제 어디로 가? 여기 맞아?
일단 찍어볼까?
찍으면 뭐라도 나오겠지.
나 이제 19장 남았어.
하나, 둘, 셋! 야, 여긴 거 같은데? 저기 어딘데?
야, 아직 못 찾았어?
나가! 시간 끌지 말고 나가! 1, 2, 3, 4, 5.
아, 미치겠네.